XBMC 앱을 설치한 후에 HDMI 포트를 통하여 TV와 연결을 하였습니다. TV 모델은 L사의 55LA7400 모델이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처음 연결하였을 때 화면 가장자리가 잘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보면 시간 표시가 이제 잘려 있고요. 이 부분은 스마트 TV의 화면 설정에서 설정을 하였습니다. 설정 부분을 가고 있고요. 영상에서 화면 크기에 보면은 16대 9와 자동 화면비를 선택하였을 때는 화면 부분이 잘리지만 원본 화면을 선택하면 화면이 잘리지 않습니다. 이러한 설정 외에도 XBMC의 시스템 설정에 가면 XBMC 자체에서도 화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보시면 각 여백과 자막 위치 그리고 비율 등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